다 같이 묵도하시고 우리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성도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가사를 적어버려요.
162장
가사를 적어버려요. 가사.
참 반가운 신도여 다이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보 저 구유에는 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9장 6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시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아멘.
2022년 월드컵이 수많은 이변을 남겼고 우리나라도 기적적으로 16강에 이렇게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결승전에서는 프랑스하고 아르헨티나하고 이제 결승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프랑스에는 음바페라고 하는 선수가 있고 아르헨티나는 또 메시라고 하는 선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결승전 아주 그냥 엄청나게 우리가 흥미진진하게 지켜보게 되었는데 결국은 승부차기에서 아르헨티나가 이기게 됐잖아요. 아르헨티나 TV에 나온 거 보니까 막 사람들이 길거리에 쏟아져 나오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이 아르헨티나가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냐면 경제적으로 아주 굉장히 어려운 상황. 너무너무 이제 힘드니까 우승을 했으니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면 메시를 대통령으로 만들자고 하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런데 메시가 대통령이 되면 이 어려운 경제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메시는 또 축구 선수로 유명하지만 그가 대통령이 된다 한들 장담할 수가 없는 거죠. 2700년 전에 말할 수 없는 도탄에 빠져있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 세상의 구주가 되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보통 사건이 아니고요. 태초부터 있었던 모든 일들 가운데서도 이 땅에 일어난 모든 일을 다 더한 것보다도 엄청난 일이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성탄의 소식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이렇게 대단한 일이냐, 엄청난 일이냐? 오늘 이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데, 첫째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냥 오신 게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기묘자 묘사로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기묘자 묘사라고 하는 말은 영어로 Wonderful Counselor 하는데, 이 Wonderful Counselor라고 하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의 상담자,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 그런 뜻이죠. 세상 여러분 얼마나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까? 인생을 살아가면서 누구에게 물어볼 때가 있고 도움을 받을 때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부모도 형제도 또 가까운 성도도 조금은 도움이 될 수가 있지만, 그러나 근본적인 도움은 결국은 자기 자신이 해결해야 되는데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위대한 카운셀러, 상담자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가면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그래서 예수님 땅에 오신 것이 왜 우리에게 큰 이제 축복이냐? 예수 믿는 사람이요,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우리에게 위대한 원더풀 카운슬러로 오신 예수를 만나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가지고 나가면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더라고요. 우리가 축복을 받고 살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원더풀 카운슬러로 오신 것은 우리에게 놀라운 축복. 바라기는 이번 성탄절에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서 다시 한번 원더풀 카운슬러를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그분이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매년 12월 25일 되면 전 세계에서 크리스마스를 사람들이 즐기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날을 기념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이 얼마나 놀라운 요한복음 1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이 태초의 말씀이 누구시냐면 로고스 예수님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태초부터 계셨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성탄절 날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 보면은 그는 근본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사실. 그래서 우리가 그 분명히 알아야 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렇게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말씀하실 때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어요. 똑같은 우리 연약한 사람의 몸을 입고 왔는데 말씀하실 때는 귀신이 쫓겨, 병이나 소경이 눈을 뜨고 문둥병자가 낫게 되고 바람과 파도도 잔잔하게 되고 죽은 자도 살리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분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바로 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시고 살 때에 기적을 베풀죠. 그래서 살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힘든 일들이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땅에 오신 성탄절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 땅에 2000년 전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영존하시는 우리들의 아버지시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이 있을까요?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말씀으로 창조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시작이 있는 반면에 또 무엇이 있을까요? 끝이 있어요. 그래서 이 세상의 우주가 영원한 것 같지만 시작한 때가 있었고 또 끝나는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영생이라고 하는 것에 비해서 100년이라고 하는 건 더더군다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놀라운 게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면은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우리들에게 오셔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영원한 생명을 주시죠. 그래서 참 이 성탄이 우리에게는 그렇게 뜻깊은 날이고 정말 말할 수 없이 의미가 있는 날이죠. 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날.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분은 누구시라고요? 우리들의 아버지. 근데 이 아버지는 보통 아버지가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는요, 영존하시는 분이시고 전능하신 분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가 모시고 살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아주 사랑하실 뿐만이 아니라 필요를 채워주실 뿐만이 아니라 책임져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성탄에 예수님 영접하고 영생을 얻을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승리하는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 태어나실 때에 그래도 나름대로 세상이 평안할 때였었어요. 이때는 팍스 로마나 해갖고 로마가 끝이역을 이제 완전히 장하고 다스려서 전쟁이 없는 시기였기 때문에 팍스 로마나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근데 그 평화가 한 200년 동안 지속이 됐다고. 그러나 로마가 만든 평화는 어떤 평화냐? 힘에 의한, 전쟁에 의한 피를 흘리는 평화였었어요. 그래서 전쟁은 없어서 평화로운 것 같이 보이지만 그 속에서 사람들은 억압을 당하고 억울해하고 또 숨을 죽이면서 보냈던 시기가 바로 로마에 의한 평화의 시기였었어요. 사람들은 이러한 평화를 원하는 것이 아니죠. 그 어떤 환경 속에서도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평화를 바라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사람에게 평안을 주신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에요? 너에게 평화를 끼치노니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 주는 것과 같지 않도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모시게 되어지면 바로 우리 마음속에는 하늘의 평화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탄의 축복은 평화입니다. 그래서 천사들이 뭐라고 찬송했습니까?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기뻐하심을 입은 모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말씀을 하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이 주시는 세상에 줄 수 없는 평안이 임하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2000년 전에 이 한 아기를 보내신 사건은 이 세상의 그 어떤 사건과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일인데, 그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사랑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모신 여러분 모두에게 성탄의 축복이 가득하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천년 전에 한 아기를 세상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는 한 아기를 세상에 보내주실 때에 이제 원더풀 카운슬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공존하신 아버지가 함께 하실 것이며 평강의 왕으로 친히 오셔서 평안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 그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늘 주님과 동고동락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신자들의 삶을 간섭하시고 책임져 주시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의 축복이 오늘 저들 모두에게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교회와 나라 민족 위에 함께하는 성탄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축복해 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돌아오는 주간은 성탄주일입니다. 성탄절 꼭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성탄절 예배에 한 분도 빠짐없이 성탄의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만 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저 들밖에 한밤중에 양틈에 자던 목자들 천사들이 전하여 준 준하신 소식 들었네.
저 동방에 열어나가 이상한 빛을 비추어 이 땅 위에 큰 영광이 나타날 징조 보였네.
그 한 별이 베들레헴 향하여 바로 오더니 아기 예수 누우신 집 그 위에 오자 멈췄네.
환히 나셨네.